제 거 이거 여러분들 삼성덱 그때 보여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요거 이제 제 이제 방송 보던 이제 또 대학생 이제 입문한 새내기 시청자 친구가 주고 갔습니다. 그래도 아는 사람한테 주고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해가지고 주고 갔습니다. 저는 이거를 컨텐츠로 쓸 거고 덱 하나를 더 받았는데 그건 원래 제 계정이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다른 분들가 기부를 해드렸고, 계정이 아쉬운 거는 지금 배지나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전력 강화가 잘 안 된다는 게. 자, 요겁니다. 요 계정. 요 계정 제가 스타 모아갖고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여기는 골글이 좀 잘 떠있어. 그래도 박뱅, 안치용, 김도영, 그다음 알칸타라 좀 아쉽지만은 보면 김지한 있지, 최동원까지 있어요. 그래서 골투도 괜찮고 요거 준비해왔습니다. 제가 또 준비 안 하면 또 안 되니까. 자, 보시면은 저거 요 두 개가 없잖아요. 두 개가. 요거 두 개 넣을 거예요. 예, 이거 솔직히 나는 나중에 하는 게 맞는데 여러분들 맡기셨는데 저도 안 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넣겠습니다. 아깝다. 아까운데 이번에 좀 이렇게 아끼고 가야죠. 자, 연도는 제가 이렇게 맞춰왔습니다. 연도는. 아, 82년도 안 나와야 되는데. 아, 근데 여기도 박뱅 뜨면 각성드려도 되는데. 아, 일단 교환은 이미 한 상태니까 뭐 2, 4년도는 굳이 안 넣고. 야, 이거 내 거까지 잘 뜨면 오늘 진짜 레전드 그냥 오늘 날 아니냐, 여러분들? 내 거 진짜 안 뜨는데. 그지? 이게 내 거잖아, 이제. 이거까지 잘 뜨면은 오늘 그냥 미친 날 아닌가? 박병호 또 떴네. 오케이, 느낌 좋고. 하나 더. 한 번 더 가자. 뭐뭐 떴냐고? 갑시다. 자, 요거 자팀 재료 두 개 넣었다. 아깝지만 해야 되니까. 자, 요 계정 이제 선산 이 계정에서도 좋은 게 나온다면 이거 모릅니다. 이거 솔직히 말하면. 아, 2대5다. 이거 18. 아, 누군데 이거? 전준우 아니야? 전준우? 전준우네. 야, 18년도는 다 모이고 있긴 하다 이거. 아, 김재환까지 있는데 이거. 아, 잠시만. 자, 이거 더 잘 떠야 돼. 안 돼, 안 돼. 지금 계정에 18 지금 삼성이잖아. 박뱅 있고 전준우 있고 이거 들어오면은 또 김재환도 있어. 그래서 더 좋게 들어와야 돼. 아마 실패하면 이거 먹을 것 같긴 한데. 나 2대5인 줄 알았다. 18 그거 지타. 자, 요 계정에서 과연 제 계정 최초로 이 로아스가 나올 수 있을 것인지. 가자! 자, 이 계정에서는 쭉! 아, 까비. 야, 이거 손은 이거 불안한데 이거. 아, 김하성. 아, 까비네요. 야, 그래도 전주는 먹었으니까. 아, 그래서 그래도 나는 만족하면 이 정도라도 먹었으니까 인정. 예. 요거 먹고 생각합시다. 이공 김하성도 뭐 괜찮긴 한데 지금 김상수도 있고 있어가지고. 근데 얘를 어떻게 써야 돼? 각성해서 써야 되나? 진짜? 각성해서 써야 되나 이걸? 아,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돼 있어. 러프 박병호로 충분하거든 솔직히 지타는. 최영호를 빼야 되는데 이러면은. 와, 뭐 이거 두 개 다 있어 이거.
두 개 다 있고 뭐 그냥 한번 해봤다 이런 느낌. 그죠? 야, 근데 로하스는 진짜 뜨기 힘들다, 그죠? 지금 닉네임을 바꿀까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제 계정이니까 뭐로 가야 되지? 아, 삼성 계정은 제가 처음인데 삼성 슬리퍼, 삼성 슬리퍼 아까 삼성 슬리퍼 있습니다. 뭐야? 와, 이걸 쓰고 계시네. 와, 역시 센스 있는 사람이 쓰고 있나 보네. 아, 좀 느낌이 안 오는데 삼성. 아, 국민보호공. 오케이. <laughs> 좋은데 형님? 요걸로 가겠습니다, 형님. 오케이, 요걸로 가겠습니다. 요걸로 가겠습니다. 자, 요걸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이제 좀 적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여러분들 요거 저 이거 삼성덱이거든요, 여러분들. 요거 제가 강화를 좀 붙여놨는데 러프랑 김상엽 붙였거든, 10카를. 그래서 각성을 근데 이거 나 솔직히 삼성에 뭐 이거 뭐 FA 나와봤자 여러분들 그냥 이거 러프랑이 맞겠지. 러프냐 김상엽이란데 뭘로 갈까 여러분들? 러프냐 김상엽이냐. 근데 연도는 러프가 받고 있으니 난 둘 중에 좀 고민하고 있긴 한데 둘 중에 한국인 러프다. 한국인 러프라고. 한국에 러프로 갑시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러프에서 보강합시다. 러프. 여러분들이 이제 러프 되게 이제 쓰시려고 하신 분도 있을 거 아니야. 저는 삼성이니까 바로 먹습니다. 이렇게 러프 해서 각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3각까지 바로 됩니다. 요 계정에선 각성이 지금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3각 이렇게 먹여주면 되고, 여기서 요건 풀스윙으로 가야죠, 그죠? 요거 비플인데 그럼 세 칸은 떠줘야 돼. 요즘 두 칸 존나 뜨거든 이거. 아, 미치겠다 이거 두 칸 뜰까봐 또. 편하게 가자. 3, 2, 1 슈르르. 오, 세 칸 오케이. S 됐다. 오케이. 아, 이게 힘들어가지고 프 요거 각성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요거 덱도 게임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러프 각성 이렇게 했다는 거.